맨날 삼 박 사 일이든 이 박 삼 일이든 여보 짐이 안 줄어 우리는.
물 먹어볼까?
먹어보자.
역시 김밥은 묵참이야.
아, 일단 먹어봐요. 뭐 타코야키도 되게 그거라고 그랬어. 문어가 들어가 있다.
근데 이게 밥이 조금밖에 없네. 원래 그런가? 아, 원래 그런가? 오, 여보, 그 정도 잡아줘.
장애인 복지카드 소지하신 거나 임산부 고객님 따로 없으신 거면 저희 오늘 만석이라 조금 넓은 비상구 자리 무료로 업그레이드 가능하셔서 혹시 자리 변경 괜찮으신가요?
네. 이상구조로?
조금 넓은 좌석이시고.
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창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그럼 모바일 탑승카드 따로 안 주셔도 되고 자리는 저희가 변경해서 탑승은 종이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아, 네.
놀러 갈 준비 됐어?
Yes. 왜, 왜 다운 안 받았어? 말이 안 되지, 뭐 이게.
아, 그렇네. 내 얼굴이 못생긴 것 같지, 여보, 지금? 어, 주방 나갈 뻔했네.
난 바로 이빨을 털어버려. <laughs> 이게 뭐지?
하나, 둘, 셋. 으쌰. 여보, 진짜 빨리 찾았다, 우리. 여보, 날씨 진짜 좋다. 어, 시 앞으로 가야 돼. 일 구역이래, 일 구역, 우리는. 지쳤나요?
네.
아니요.
연료 게이지만 사진 찍고 좌회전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꼭 숨겨놨네. 어, 여기다 주차할 걸. 어, 팔찌 너무 이쁘다. 팔찌 하나 살까, 여보, 이거? 너무 이쁘다.
김치만 잘라서 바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맛이 어땠어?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어.
아니 처음에는 진짜 약간 집밥 같은 느낌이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아 이건 어.
집밥에서 낼 수 없는 맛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격이 막 엄청 싸진 않은 것 같아.
아 그래?
왜냐면 일단 이 가격이 좀 비싼 것 같고.
음.
근데 뭐 이게 뭐 공급하는 그거마다 다르긴 한데 그레이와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
얼마야?
사만 원, 사만 이천 원. 어, 우리가 먹은 거 이거 먹었었는데 옛날에 누나들이랑.
옛날에. 맞아. 이런 건가?
안 먹어도 취한다 야. 이렇게 해야지.
마이. 가볼까?
그래. 내가 먹고 싶으면 먹어.
오메기도 한 개 다 넣었대.
뭐야 이거는?
몰라, 너무 귀여워.
잘 샀어?
어, 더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더 사면 안 돼.
여보가 눈치 줬잖아.
맞아. 눈치 준 거야. 눈치 준 거야.
너?
게다 리저브였네. 호다닥. 여보 나 이거 사, 사줘.
다, 다 나갔네, 걔. 어, 걔는 다 나갔네, 얘. 그치?
카페 흔한 view 아니겠어?
완전. 너무 역광. 너무 역광이야.
타겠다.
아, 오, 근데 여기, 와, 여보, 이렇게 멋있다. 그냥 이 건물 자체가 너무 멋있네.
그치, 건물 자체가 맞아.
아, 치시긴 하겠어.
아니야, 회는 원래 많이 좀 못 먹어.
어, 음.
이거랑 이거 두 개.
하고 또 그냥 다른 거 좀 사자. 참돔에 근데 효과 색깔 이쁘네.
와, 씨, 광어도 엄청 크다. 어,
네? 네? 어, 뭐야? 이런 디테일을 넣어놨네.
어, 어.
아, 힘들어. 근데 힘들긴 힘드네.
그치.
근데 생각보다 내가 봤을 때는 더 넓을 줄 알았는데,
아, 그치. 그 원룸은 더.
그러니까 다른 공간 좀 좁- 좁은 정도는 아니어도 조금 뭘 의미한 건지 모르겠어. 내가 이렇게 숙여야지만 내 모습이 다 보여. 포장의 의미가 좀 떨어지긴 하네. 이게 위아래 뚫려 있어가지고.
<laughs> 맞아.
근데 되게 색깔이 이뻐.
내가 풀어줄까?
음. 내일 딱 매면 될 것 같아.
너무 깔맞춤 아니야, 여보?
아, 톤은 톤이죠. 음.
예뻐.
제주 키링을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여보?
여기다가?
어.
그래.
어, 아, 생각보다 이게 좀 기네?
어, 좀 맞아.
어. 오늘 쇼핑을 두 개나 했어요, 여보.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여보.
귀엽다.
이 초밥의 이제 정체는 말할 수 없어. 내가 그 부분은 내가 꼭 처리할게, 여보. 괜찮아?
어.
놀랬어?
응, 드라이하고. 근데 그렇게 향만큼 드라이하지 않아. 엄청 더, 더 드라이할 거라고 생각했지.
더 뭔가 더 넓은 정도가 있을 것 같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응, 응.
알지?
라면?
어. 너무 맛있겠다, 여보. 어, 뭔가 그 비린내? 싹 매운 거라 싹.
냄새는 좋은데.
어, 어 너무 맛있어 나는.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나오.
여권, 여권, 여권 사본이랑 평상시에 잘 입는 옷.
마실 거야?
뭐 있어?
하나로 나눠 먹을까?
그래.
좀 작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그래도 되죠? 이건 천혜향이래. 뭐 남들 눈 신경 쓰지 마. 너무 눈
조용히.
왜? 개인정보 말하지 마.
내 유튜브 구독할 거야. 이게 진정한 봄 날씨가 아닐까 여보? 저기 봐봐 여보, 날씨 저기 바다를 봐봐. 나를 그리 못 믿어요.
못 믿는 게 아니라 걱정하는 거지.
여보 이게 머리가 마지막일 테니까 좀 찍어놔. 우리의 마지막 머리.
참. 뭐 하고 있었어?
여보 보고 있었어.
날 찍고 있었어?
응. 그런가 봐.
여보 뭐야? 곰탕이야 냉면이야? 조배기는 뭐야?
그 아까 말한 거.
아, 들깨 수제비구나. 맛있겠다.
하지만 난 먹지 않겠어.
근데 우리는 일단 들기름이 들어가는 국수가 있으니까 여보가 그거 먹, 뭐가 뭐가 좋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너무 깔끔해. 이 공간 자체가. 하고 뭐 일단 걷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게 들깨랑 소스가 뭐야? 이건 뭘까?
모르겠어.
오.
먹어봐야 알 것 같아. 그 약간 간장 소스.
먹자.
그럼 먹어볼게.
쩝쩝 박사가 한번 먹어봐.
간장 소스를 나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먹어봤지만. 음,
어떤 스테야? 맛있는 스테야?
음. 이거 그리고 딱 오이도 그 소금에 절여낸 거여가지고 상큼하니,
이거 뭐 짜거나 이런 느낌은 하나도 없다.
음, 음, 상큼 짭짤하니 맛있어.
잘 갑서예. 삼십 분 만에 갈 수 있어요, 여보? 한라산 아니야? 지금은 해발 천육백 미터. 산소가 부족하다. 다시는 오름 오지 않겠어. 가뿐하네. 머리는 내 생각에 내일은 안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봐봐, 머리. 아, 이게 그 느낌이 아니야. 내추럴이나 떡진 스타일 아니야?
어, 재채기 나오려다 마네. 아, 첫?
냄새는 근데 이게 지금 대파가 요거지? 이거 박혀있는 거.
그니까 그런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대파 향이 나?
대파가 속속이 들어간 게 아니라 다진 대파가.
아, 대파 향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아, 대파 향이 너무 나. 살짝.
그렇네. 아, 이거는 거의 그냥 중화요리?
음.
음, 진짜 중화요리 같은데?
요리 같아, 요리.
꽃빵, 그치?
음.
음,
먹어보라. 음.
케첩 뿌려도 돼?
이거 뿌릴 건데 맛있다.
맛있어?
음. 솔직한 평은 이거야. 오리지널 동네 베스트가 있을 거야 항상. 거기랑 비슷할 수 있다. 거기가 좀 더 맛있거나. 근데 우리 왜?
아니야. 비슷하진 않은데 거기가 더 맛있다.
<laughs>
어. 아, 비슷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반죽이 진짜.
음. 쫄깃쫄깃하고 거긴 뭐야? 우리 집 주변은 확실히 뭐라 할까 폭신한 느낌이잖아. 이게 겉바속촉 좋아하는 느낌.
겉바속촉.
여기서 확실히 쫄깃한 느낌 확실히 강하고.
근데 대파는 여기서만 못 볼 수 있으니까 대파를 추천하고.
그치.
핫도그 맛있다. 응.
핫도그 맛있었어.
핫도그가 제일 맛있어.
핫도그 기대 안 했는데.
음.
아, 아메리카노.
나 아메리카노.
하? 아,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여보 이게 뭐라고?
시나몬 가루.
시나몬 가루? 우리는 먹지 말자. 이거 어때? 저기 앉을래?
아니, 그냥 먹을까?
먹어봐. 어떤 어떤 맛이야?
네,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응, 니 소개. 여보 엉덩이를 왜 만져?
만진 적 없어.
사진 다 찍히고 있다잉. 안녕하세요. 아이오닉 파이브. 감사합니다. 오, 여보. 아, 걷는 코스 여기 이 다리가 나오더라고.
아, 진짜?
나 이따 걸어오려면.
나 멀미할 뻔했다고.
정신은 공짜야. 오. 가스가. 냄새는 어때? 냄새.
중어 짬뽕 냄새나. 그치?
오. 이게 또 오징어 오징어 볶음이랑 또 다르네. 매울 것, 어, 매울 것 같진 않으면서도 뭔가 무서운데?
검정색이야. 여보가 먼저 먹어봐야 되나?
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한번. 어, 문어랑 같이 먹어.
음, 음.
음. 맛있지?
야, 나 홍합 먹었다.
홍어 먹었어?
음. 네. 문어다.
확실히 소주 맛이 많이 나. 근데 확실히 깔끔한 느낌. 역한 느낌 좀 덜해. 음. 음.
이게 애기가 아닌 이상 이걸 먹고 매울 수가 없는데. 아, 왜냐면 이제 최고의 맵찔이는 나기 때문에 나를 기준으로 삼으면 돼. 그래서
음. 네.
아, 우리 이거 섞어 먹어서?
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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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좋다.
노을이 쫙 내리면서.
엠제이야, 설마?
민정? 아닌데? 향도 확 느껴지는데? 확실히 가볍네. 그러니까 뭐,
난 너무 맛있던데?
그러니까 또 화, 화이트 와인이랑 아예 다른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응, 응.